동백고 일 일 학기 기말고사 사과 본문 보도록 할게. 사과 제목은 Toward the Better World. 더 나은 세상을 향해서. 자, 때때로 너는 may, may feel 느낄지 몰라. upset 기분 안 좋음을 느낄지 모른대. When you wake up suddenly from a nightmare. 악몽으로부터 갑자기 깨어났을 때. 자, 그렇지만 너는 항상 can let out a sigh of relief. 자, 안도의 한숨을 내쉴 거야. 그치? 아무래도 아, 꿈이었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치? No matter how scary the dream was. 자, no matter how는 however이랑 똑같고요. 여기서 however는 그러나가 아니라 아무리 주어가 동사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꿈이 무섭다 하더라도 적어도 너는 깼을 거야. 안전하게, 편안하게 너의 집에서. 너는 go back to sleep, 다시 자러 갈 수 있어. Because 너가 알고 있기 때문에 너의 사랑스러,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are just around the corner in their own bed. 그들 자신의 배, 어, 침대에 바로 근처에 있다라는 것을 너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약간 안심하고 다시 자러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너의 집은 특별한 장소야. Protect you and your family from everything. 너와 너의 가족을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장소. 자, special place는 선행사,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동사와의 수일치를 한다는 것을 네, 표시해놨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예시가 이것이 현실이 아니야. 불행하게도 이건 현실이 아니야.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는 어, 현실은 아니라는 거야. 자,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깨어나지 못해. 편안하고 어, 편안하고 편안한 푹신폭신하고 편안한 침대에서 깨어나지 못해. 대신 그들은 뜬다, 그들의 눈을. To see a dirty floor and leaking roof. 어, 더러운 바닥과 새고 있는 음, 지붕을 어, 보면서 깬다라는 거죠. 나는 깨닫지 못했어, 오랫동안. that절 전체를 깨닫지 못한 거야. Something I take for granted. 여기서 take for granted는 당연하게 여기다라는 뜻이야. 내가 당연하게 여기는 무언가가 다른 누군가의 가장 큰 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랫동안 깨닫지 못했다. 그치? 너네들 지금 집에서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그냥 이제 아무렇지 않게 아, 잘 잤다, 뭐 편안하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들. 근데 이게 누군가에게는 되게 큰 꿈이라는 거지. 자, 내려가서 자, one day 나는 배웠어. 프로그램에 대해서. 뭔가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게 됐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필요로 했던 프로그램이야. 자원봉사자들을. 갈 자원봉사자들 세계의 다른 지역으로, 즉 세계의 다른 지역으로 갈 보아, 어, 어, 뭐지? 자원봉사자들. 어, 말이 갑자기 안 나오네. 다시. 세계의 다른 지역으로 갈 자원봉사자들을 필요로 했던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 왜 가냐면 돕기 위해서. 짓는 것을, 집을 가난한 사람들. 우리 the 플러스 형용사는 모모한 사람들. 그래서 the 플러스 poor은 가난한 사람들. 자, 그 프로그램에 대, 대한 어떤 발표를 본 후에 나는 was really touched by the mission. 그 미션, 임무. 어, 아까 말했던 집을 지어주러 가는 거겠죠. 그 임무에 의해 내가 감동을 받았다. Touched. 동의어에 moved라는 표현 쓸 수 있습니다. 자, 나는 결정했죠. 참여하기로. 다음번 자원봉사 여행에 참여하겠다고 결정을 했다. 자, 나는 had 가지고 있었다. 나의 의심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도 끝에 있는 though는 그래도라고 해석할 겁니다. 자, 여기 두 가지 미리 써놨죠. 볼게. 나는 몰랐어. 어떤 것을? About construction. 건축에 대해선 아무것도 몰랐어. 그리고 우리는 only be there. 거기 있을 거야. 이 주 동안만. 즉 너무 짧은 거지. 건설 몰라, 건축 몰라, 그리고 기간도 몰라. 그러니까 의심이 있는 거죠. 우리가 진짜 바꿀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의 삶을? As the presentation had suggested. 자, 그 발표가 제안했던 것처럼. 자, 우리 as는 처럼이라고 적어줄게요. I was going to find out soon enough. 자, 나는 find out 할 예정이었다. 즉, 알아낼 예정이었다. 충분히 곧 알게 될 예정이었다. 자, 자원봉사자들과 나는 그러니까 to meet 만나게 되었다. 가족을. 자, 어떤 가족이냐면 would be moving into the home. 집으로 이사하게 될 가족이야. 우리가 짓게 될 집으로 이사하게 될 가족을 만나게 되었다. Day after we arrived Karjat, India. 인디아의 카자트에 도착한 하루 후에. 다음 날이겠죠. 자, 이 다섯 명의 가족은 살고 있었어요. 자, 방이 하나인 헛간 오두막에서 살고 있었대. 자, 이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여기다가 가주어 진주어라고 적어주세요. 자, 꽤 명확했어. 이 장소는 충분히 크지 않다는 것이 너무 뻔했어. 뭐 할 정도로? 이 모든 가족 구성원들을 수용하다. 우리 하우스는 수용하다라는 동사 뜻이 있어요. 모든 가족 구성원을 수용할 정도로 충분히 크지 않다라는 것이 너무 뻔했다라는 거지.
자, 그것에 더해 there were jars everywhere. 모든 곳에는 어떤 항아리들이 있었대. 무슨 항아리냐면 지금 화살표 왔다 갔다 하죠. 여기서 이렇게 온 겁니다. 모든 빗물을 잡아줄 항아리들이 있었대. Dripping from the roof. 어, 지붕으로부터 떨어지고 있는 빗물을 잡아줄 우리 항아리인 거죠. 즉, with all the jars on the floor. 바닥에 이 모든 항아리들에 갇혀서 아, 이 항아리들 때문에라고 해석할게요. There was hardly any space. 자, 우리 hardly는 거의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동의어에 barely, scarcely 있고 반대말, 그냥 거의 뜻을 갖고 있는 nearly가 있습니다. 거의 어떤 공간이 없었다. 뭐 할? 앉을. 자, let alone lie down. Let alone lie down. lie down이 눕다라는 뜻이고 let alone은 말할 것도 없이. 즉, 눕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앉을 장소조차도 거의 없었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가주어 진주어. It was shocking to see. 보는 것은 놀라웠다. 뭘 보냐면 어떻게 그들이 살고 있는가. 우리 의, 주, 동. 어, 어떻게 그들이 살고 있는가 간접 의문문을 어, 보는 것은 놀라웠다라는 거죠. 자, 그 가족 구성원들을 만난 후에 나는 느꼈죠. Even more determined. 훨씬 더 어, 결심한 상태인 거야. To build them a beautiful house. 그들에게 엄청 아름다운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어, 결, 결심을 했다. 자, there were clear skies and temperature. 자, 깨끗한 하늘과 온도, 삼십 도를 넘는 온도. First week, 첫 주에. Under the burning sun, 그 불타는 태양 아래 얼마나 뜨겁겠어, 그치? 우리는 옮겼다, 벽돌을, 그리고 혼합된 콘크리트를, 그리고 dug. 어, 표시가 하나 잘못됐습니다. 잠깐만. 음, 여기 carry dug. 네. 음, 그래서 얘랑 얘 동사 두 개 병렬이야. 자, 그래서 벽돌이랑 콘크리트를 옮겼고 구멍을 팠다. 어, 파이프, 파이프를 위해서. 우리는 천천히 take apart 그 가족의 집, 원래 집을 뜯다. 우리 뜯다 또는 어 뭐라 그러냐, 부수다 이런 느낌. 부숴야 했다. 왜? To get more bricks. 더 많은 벽돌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재료들을 얻기 위해서. 그 새 집을 위해. 매일 아침 가족과 그들의 이웃들은 제공했다, 아침을 모든 사람들에게. Provide B for A는 provide A with B로 바꿀 수 있어서 provide 모두에게 아침을 제공했다라고 해석해서 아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모두는, 여기서 말하는 우리 모두는 자원봉사자들 그리고 지역 멤버들 그리고 가족 이 전부는 시작했대. 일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나서 일을 한 거네. 그러니까 밥을 먹고 일을 한 겁니다. 우리는 would share 공유했다. 음식과 이야기를 때때로.
When evening came, 저녁이 왔을 때 우리는 너무 tired 했겠죠. 피곤했겠죠. 땀에 젖어 있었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기뻤습니다. 행복했다. 자, after another week, 또 다른 한 주 후에 집은 마침내 완성이 되었다. 자, 마지막 날 우리는 파티를 가졌다. Celebrate, 축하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그 새로운 집의 완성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러니 그 파티는 최고의 방법이었던 거지. 그런 어, 놀라울 정도의 경험을 끝낼 최고의 방법이었다. 커뮤니티 전체는 거기 있었다. 즉 거기 지역 사람 모두가 다 온 거야. 모든 사람들은 춤을 추고 crying tears of joy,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나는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여기서 look은 얼굴 표정입니다. On the face of the family, 그 가족의 얼굴에 있던 그 표정을 절대 잊지 못할 거야. As they waved goodbye to us. 그들이 우리에게 goodbye, 작별 인사를 어, 흔들었을 때 그들의 얼굴 얼마나 고마웠겠어. 그치? 집을 지어줬으니까 어, 그걸 잊지 못할 거다. 자, as I look back on this trip, 내가 이 여행을 돌이켜봤을 때 I find it amazing that, 자, 여기 가, 가 목적어, 가 목적어, 그리고 진목적어 적어주세요. 자, that절한 것이 놀랍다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 So many different people came together. 너무나 많은 다른 사람들이 모였어. 집을 짓기 위해서, 가족을 위해, 그들이 만난 적도 없는 가족을 위해 집을 지어주기 위해 한데 모였다라는 것을 모였다는 것이 놀랍다고 알게 되었다. 그치, 놀랄 만하지. 어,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 집 지어주러 온 건데. For many of us, 우리 대다수에게 그것은 첫 번째였다. 우리가 ever built a house, 우리가 집을 지어준 첫 번째였대. 일 자체는 힘들었죠. But 그러나 not one person ever stopped smiling and even complained. 한 사람도 웃는 것을 멈추지 않았고 불평하지도 않았다. 그래서 동명사 우리 뭐뭐 하는 것이죠 해서 나는 감사합니다. 우정에 대해서 내가 이 여행을 통해 만들었던 우정에 감사하다. 자, 게다가 나는 배웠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다른 자원봉사자들, 지역 멤버들, 그리고 이 가족으로부터 너무 많이 배웠어. 자, 난 생각했죠. 내가 거기 있다고 주기 위해서. 그치? 내가 자원봉사를 하러 간 거니까 내가 주기 위해서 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but 나는 받은 거야. 너무 많은 것을 어, 되돌려 받았다. 이 경험은, 자, 우리 오형식은 써줄 거야. 목적어, 목보.
영감을 주었다. 내가 지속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위해 집을 지어주는 것을 계속하도록 영감을 주었다. 자, 나는 희망해요. 여기도 정- 다시 오형식 목적어, 목적보어. 이것이 장려하기를 바란다. 내 친구들과 가족 멤버들이 help out in the future. 미래에 도움을 주기를, 어, 도움을 주는 것을 장려하게 되기를 나는 희망하고 있다. 비록 이 주는 긴 시간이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나는 기회를 가졌죠. 자, to부정사 하나, 둘, 세 개가 병렬로 찬스를 수식합니다. 새로운 친구를 만날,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울, 더 중요하게도 어떤 것을 할 기회. 어떤 것이냐면 makes lives of others better. 다른 사람의 삶을 더 좋게 만들어줄 무언가를 할 기회를 가졌다. So that 구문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죠. 나는 너무 기뻐서 that the family, 이 가족은 now has a safe place where they can lay their heads. 아, 미안. 뭐뭐해서 뭐뭐하다 아니네요. 나는 기쁘다. 어, that this family가 뭐뭐 해서 어, 뭐뭐 해서 기쁘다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자, 이 가족이 이제 안전한 장소를 가지게 되어서 너무 기쁘다. 어떤 장소야? 그들이 그들의 머리를 둘, 우리 lay 밑에다가 put 하나만 적을 겁니다. 잠깐만. 네. 그들의 머리를 둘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가지게 되어서 되어서 기쁘다. 나는 믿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멋진 집을 받을 만하다고 믿고 있다. 지금 당장 여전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다. 세계에는 장소가 없는, 살 장소가 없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들이 이유야. 평범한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 like me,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wanna go out there, 거기를 가고 싶어 하고, 그치? 그들 머리 위에 지붕을 세워주기를 어, 돕고 세우는 거, 세우는 것을 돕는 어, 돕는 어, 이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어, 반복해서 읽어보고 내용 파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